1963년 화천 수색중대의 젊은 장교가 백암산 비무장지대를 순찰하던 중 무명용사의 돌무덤을 보고 시를 썼습니다. 주변 비탈길에 녹슨 철모와 탄피 수통이 나뒹굴고 있었는데 나중에 작곡가 장일남을 만나 가곡 비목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여, 절박한 상황에서 돌무덤과 나무비로 전우의 넋을 기리고 황망히 떠난 그 처절한 흔적이 가슴을 저릿하게 합니다. 6.25 전쟁으로 국군 13만 7천여 명이 목숨을 잃고 유엔군 4만여 명이 목숨을 잃은 비참한 전쟁이었습니다. 6.25 얼마 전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110세로 세상을 떠난 프랭크 버클스 참전용사의 하관식에 참석하여 조국은 당신을 잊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으니 우리 국민 모두는 사랑과 희생으로 얻어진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국민의 총화합으로 통일의 역사를 만들어야 합니다. 청중 여러분, 2년 전 6월 6일 9시 30분 서울 동작동 국립서울현충원 사병묘역에는 6.25 전쟁 전사자인 고 이천우 유해를 친형인 하사의 묘 곁에 묻는 호국 형제의 묘 안장식이 있었는데 고인에 대한 격려에 일체의 거수 격려와 묵념을 하시고 당시 대통령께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젊음을 불태운 호국용사들의 유골은 이 나라를 지탱하는 버팀목과 같은 존재이고 이분들이야말로 영원히 살아있는 대한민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자유와 평화가 만발한 대한민국을 있게 한 국민의 도리인 것이니 호국 영령들의 정신을 받들어 민족의 소원인 평화통일을 이루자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네, 고려대학교의 조인선 주장이었습니다.